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영화관에서 시작을 합니다. 오늘 해리포터 보려고 지금 신세계 영화, 신세계 백화점 안에 있는 씨지비 왔거든요. 열두 시 영화랑 두 시 사십 분 영화 중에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열두 시 영화 예매해서 들어갑니다. 그 전에 제일 중요한 요즘에 콜라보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스벅에서 바닐라 라떼 사왔어요. 사실 저는 원래 커피를 안 마시는데 이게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왔습니다. 그러면 영화를 보고 다시 만나보도록 합시다. 영화 보고 올게요. 해리포터 다 보고 배고파서 이거 사왔어요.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이라서 밥을 먹기에는 조금 시간이 있어서 만두도 사왔어요. 해리포터가 완전 진짜 영화 보는 내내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먹고 옆으로 빼고 영화 가기 전에 여기서 옷 좀 구경하다가 잠깐 나가서 다이어리 있나 보려고. 저번에 마음에 들어서 샀거든요. 그때 두 개 다 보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아까 그 음료 맛있었어요. 다 먹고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하 이 층 왔는데 <clears throat> 모자가 너무 예쁜 게 많아서 홀린 듯이 엠엘비 들어왔어요. 경차도 한 잔 사서 오늘 물 안 가져와가지고 칼로리 제일 작은 걸로 사. 이거랑 이 옆에 있는 거랑 해서 모자 좀 구경해볼게요. 모자 이거랑 이 색상이 있는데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죠? 아닌가? 이거 예쁘네. 이렇게 위에 스크래치도 나 있는데 마음에 드네요.
약간 이런 스타일? 음, 저 너무 마음에 든다. 얼마지? 음, 오잉? 얼만지가 안 보이네. 음. 저 밑에 요런 라인도 예쁜 것 같고 <clears throat> 요런 털모자도 짱 귀여운데. 맞은편에 들어왔는데 이런 것도 예쁘죠? 반팔티인데. <clears throat> 여기 셔츠도 예뻐요. 이제 다이어리 사러 교보문고 가는 중이에요. 롯백으로 넘어왔습니다. 오늘 가니까 아예 없더라고요. 한 개도 안 보이고. 그래서 그냥 인터넷으로 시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한국한테 직장을 이런 부적이랑 살 다이어리 세트 너무 좋겠다. 안 그래도 스티커 사고 싶었거든요, 이번에. 작년 거는 그냥 썼는데 이번에는 이런 거 써서 해봐야겠어요. 이거 꼭 써야겠다. 그렇죠. 손톱 네일 이번에 새로 했어요. 아직 겨울이니까 눈송이 있는 걸 사고 싶어서 눈송이 있는 걸 골랐어요. 예쁘죠? 아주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현대 크래프트 구경 가는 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지금 저희는 저번 주에 말했던 친구를 만나러 왔는데 앨범 샀어요. <laughs> 처음 일정은 앨범 깡.
너 먼저 봐.
내가 한번 해볼게. 십구 점 구구 앨범 샀어요. <laughs> 이거 봐요. 얘는 치즈 고양이 닮았대요. 진짜 근데 닮았어.
진짜 애들 얼굴을 너무 잘해서.
이거는 이렇게 펼쳐지는 거예요. 옛날에는 이렇게 안 돼서 이렇게 세워서 봤어.
그니까.
그래서 사진 예쁘다. 이건 뭐야? 그냥 이름 써 있는 거야? 네임택이야?
봐봐, 일단.
어? 오! 오! 이거 명재현입니다. 사실 저는 이 친구를 시작으로 봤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
얘도 내가 먼저 봐야지.
아, 이 앨범 예쁜데?
그니까. 이야, 씨.
와. 저 껍데기 한번 써도 되겠습니다.
이야, 예.
친구는 이거 파란 거 샀거든요. 십구 점 구구에. 근데 이 실물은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, 솔직히. 앞에 것도 예쁘긴 한데 이게 더 예뻐요. 진짜 대박이다. 와.
미친 거 아니야?
아, 근데 옛날 앨범은 다 보기가 편하게 돼 있네요. 옛날에는 이렇게 칵 세워서 보니까 힘들었어요. 아, 앨범 하니까 그 세워서 본다니까 생각났다. 내가 그 제일 처음 샀던 앨범이 참백씨 앨범이었, 유닛 앨범이었는데 그 앨범이 저는 이제 이게 세워서 보는 걸 모르고 이게 접은 거야. 아, 이게 이 일반 책 펼치듯이 이렇게 접어서 펼친 거예요. 그 아직도 그 자국이 남아있는 그 상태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디테일이 나는 성호도 진짜 예쁘더라. 진짜 애가 예쁘게 생겼어.
맞아.
<laughs> 와, 나보다 태산이 더 많이 보고. 또 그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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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산이랑.
와,
와, 미쳤다. 이거 진짜 예쁘다.
그니까.
어떻게 이렇게 나오지? 아, 미친. 진짜 내가 다 가지고 싶은 거 다 나왔어, 여기서. 아니, 여러분, 제가 그렇다고 그, 제가 뽑은 게 싫다는 건 아니고요. 정말 그, 앞에서 놀리고 있자니. 제가 버티기가 힘듭니다.
삼단 콤보 있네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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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아니, 어떻게 세 개 다 나와? 아니, 네임택이랑 일반 사진이랑 포카랑 쓰리 콤보로 다 나왔어요, 지금.
<laughs>
<coughs> 진짜 미친 것 같아.
아, 내가 좋아하는, 내가 좋아하는 버전 이정이야, 지금.
아니, 심지어 거기다가 자기 최애 포카도 뽑는 그런 금손이 어디 있을까요?
아, 미쳤다.
아니, 진짜 이것도 운이라고 생각해.
아, 너무 잘생겼다. 나 이 버전 진짜 좋아하거든.
엄청나게 허둥지둥하는 나의 모습은 정말 부끄럽구나. 이게 진짜 어려워요, 여러분. 한번 찍어보세요. 끝. 짠. 지금 사진 찍고 현대백화점 넘어와가지고 저거 곧 밥부터 먹고 배고파서 야끼소바 먹었어요. <laughs> 그러고 여기 고디바에서 저 초콜릿 작은 거 하나랑 마들렌 하나 샀어요. 저는. 친구는 소라빵 사고 밥 먹고 음료수도 사서 돌아다녔습니다. 그러고 지금 여기 앉아서 잠깐 쉬는 중. 예. 아, 아, 집 가서 앨범 정리하고 다 마시고 집에 갑니다. 여기서 수다 잔뜩 떨었음. <laughs> 안녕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빠빠이.